네, 일단 오늘 방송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장이 그렇게 막 떨어지거나 올라가거나 하고 있는 장은 아니지만 좀 살짝 불안한 장 이렇게 되겠죠. 먼저 제가 기존에 계속 얘기하고 있던 게 달러거든요. 달러를 음, 영상을 새롭게 올리기 시작해서 오늘부터 봐주시면 되는데 천삼백칠십 원대부터 달러가 좋다라고 얘기를 했었고 지금 천사백육십오 원이잖아요. 근데 앞으로 한 전 천오백 원은 보고 있어요. 이렇게 해서 천오백 원까지도 보고 있고 좀 더 길게 한번 볼게요. 이렇게 해야 더 잘 보이시니까 최대로 해서 보면은 사실 상단까지 많이 와 있는 상태인데 어, 지난 이, 이 계엄령 사건 때 이때가 천사백사십 원이었는데 천사백사십 원을 넘어줘가지고 오늘 천사백육십오 원, 천오백 원까지는 봐야 될 것 같아요. 다음 목표는 일단 이때가 이천구 년 서브프라임 때 여기를 이렇게 당겨서 보면 좋은데 음, 그때까지 가면은 너무 머니까요. 이렇게 가지려나 모르겠습니다. 안 가지고 이렇게 펴보면 네, 천사백칠십 원, 천오백 원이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 그 라인까지는 지금 제가 생각을 하고 있고 천오백 원까지 갈, 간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달러 투자를 계속 말씀드리고 있고, 그러니까 저도 사실 연금을 어떻게 유지를 해야 되냐, 이제 자산 요즘에 은퇴하시는 분들도 많아가지고 큰 돈을 어디에 놔야 되잖아요. 근데 그런 돈들이 어디에 투자를 해야 될까 그런 생각을 많이 했고, 사실 달러가 기존에는 잘 움직이지 않는 자산이라고 생각해서 수익률이 작을 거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천삼백, 만약에 천사백 원이라고 쳐도 이게 천사백 지금 육십오 원이 올랐잖아요. 이게 아마도 따지면 사, 오 퍼센트 되겠죠? 사 퍼센트 될까요? 삼, 사 퍼센트는 되겠죠? 그리고 이 달러를 국민은행이나 은행에 가서 예금으로, 달러 예금으로 들면은 이자를 한 사 퍼센트 줘요. 삼 퍼센트 이상, 그러면 합치면은 거의 칠, 팔 퍼센트가 되는 상황이고, 천오백 원까지 가도 지금 사면은 조금 늦을 수는 있어요. 수수료가 약간 한 십 달러 정도 이렇게 살 때는 더 올라가기 때문에 천사백칠십오 원에 사게 되거든요. 근데 이게 뭐 천오백 원까지 간다고 하면은 뭐 아직도 살짝은 여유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오늘 조금 제가 살짝 생각했던 종목이 잘 안 가가지고 기분이 살짝 꿀꿀한데, 그 종목이 뭐냐면은 어, 시공테크 제가 보고 있고요. 시공테크 보고 있고, 요게 한덕수 총리 관련주인데 사실 이거를 아침에 했었어야 됐나 말았어야 됐나 고민을 많이 하다가 지금 조금 왔다 갔다 하고 있어가지고 기분이 뭐 그렇게 좋은 상태는 아니에요. 근데 일단은 좀 봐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사실 삼천구백 원이네요. 다시 올라왔는데 올라오면 다시 또 힘내서 한번 해봐야 되겠죠. 사실 이게 전 고점 위에까지는 이제 오늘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음, 요즘 정치 상황이 많이 좀 다이나믹 하잖아요. 근데 그런 거 관련해서 투자를 해볼 수 있다고 생각하고, 한덕수 관련주가 한 좀 요 위에까지 한번 볼게요. 더 올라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난 영상에서도 그렇고 조선주가 좋아요. 근데 한화오션이 가장 대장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이 종목을 못 샀다면 요, 요런 이티에프, 이게 에스오엘 조선 탑 플러스 탑 쓰리 플러스라는 종목인데, 요 내용 살펴보면은 조선주 한 열 개가 들어있어요. 이 종목 사시면 조선주 지금 잘 나갈 때, 환율 상승할 때 수혜를 본다라는 뉴스도 많고, 뭐 이티에프니까 연금으로도 충분히 투자하실 수 있어가지고, 어, 레버리지 요런 거 이제 안 올라가잖아요. 안 올라가. 이 저점에서 사, 사서 올라갈 수 있지만, 일단은 지금은 조선주 사시면은 좀 수익이 좋다. 그래서 조선주 요거 지난 영상 제가 하나, 하나 올려놨어요. 하나 올려놨는데 이게 십, 제가 찍은 게 십이월 오일인가 찍은 거를 이제 새롭게 올려놨고, 이때가 달러가 천사백십사 원이었고 조선주 저 이 안에 있는데 얘기할 때도 많이 내려온 상태였거든요. 그래서 그때부터 샀었어도 많이 올라갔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오늘도 지금 조선주 많이 올라가는데 장 끝날 때까지 한번 보시죠. 요 종목 오늘은 그냥 쭉 갖고 있고, 음, 내일을 위해서라면 뭐 팔았다가 좀 떨어지면 다시 사고 이게 가능할 거예요. 왜냐면 오늘 좋은 뉴스가 많이 나와가지고 인도에서 뭐 러브콜 조선주 얘기가 있어가지고 미국에 이어서 인도도 러브콜 했다. 조선주는 오늘은 끝까지 좋을 것 같고요. 뭐 이렇게 좋은 뉴스가 하루 나오면 내일은 또 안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건 좀 조심하시고, 달러 오늘 이런 거 그냥 달러 배수 그냥 짜리인데 영 점 오, 영 점 오 이런 거 은근히 천사백 원대가 여기였다고 치면은 아, 오 퍼센트 났거든요. 오 퍼센트 정도 수익 괜찮은 거거든요. 달러로. 잘 갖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앞으로도 전 조금 더 보고 있어요. 천오백 원까지도 보고 있고, 음, 이제 새롭게 이 채널을 열어가지고 구독해 주시고 가끔 제가 올리시는 거 보면은 큰 시장의 큰 흐름 타고 가는 거, 그런 거를 배우실 수 있을 거고, 큰 돈 투자하시는 분들 안정적으로 우상향하는 종목에 투자하고 싶다 하시면 구독 꼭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번 봐보세요. 감사합니다.